자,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 <laughs> 야, 이거 방송 나갈 수 있어? 네, 안녕하세요. 야쭈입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얼마 전에 커스터마지 번외편으로 제가 김동현 선수랑 허재 선수를 만들었었거든요. 어, 그 중에 우리 김동현 선수, 매미김 선수로 한번 시즌을 한번 돌려볼 건데, 시즌은 일단 싹다 시뮬레이션으로 진행할 거고 후다닥 진행하고 이제 포스트 시즌부터 얘가 김동현 선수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모든 시즌은 다 시뮬레이션 다 돌린 상태고요 어 보시면은 지금 와이드 카드로 올라갔네 와이드 카드로 애틀란타랑 붙네 그리고 다저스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겨도 문제다 이겨도 문제고 자, 그럼 이제 와일드카드 바로 가보겠습니다. 김동현 선수는 포수 포지션, 포수 포지션이고 4번 타자. 국박이국박이 4번 타자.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페크파크로 왔습니다. 아 상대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단판 승부니까 이 팀이 어떡하냐. 와이드카드 애틀란타 선발투수 맥스프리드 선수구요 우리는 블랙스 e a t 리비슈가안왔구나자 이래 지금 1사 1루 e Atlanta, the Atlanta, t h 야 커트 좋아 자2-3 풀카운트 야, 야 잘봤다 야 역시 파이터의 눈은 달라요 96마일의 공을 잘 참고 출발합니다 아 출발 좋습니다 오 번트 야야 야, 나만 아웃시켰어 아, 굉장히 끌고 계시려나 본데요 아 2대1로 지고 있네 4회말 선두타자로 두번째 타석 등장합니다 매미킴 선수야 넘어가라 넘어가라 넘어간다 야 넘어왔다 오 매미킴 아 신나셨어요 야 와이드카드 첫 안타가 홈런 역전 솔로 홈런 스코어 3대2 and there's your answer. 유캐말 선두타자. 야, 야. 스윙이 뛰어, 뛰어. 프수 웨이밍 팀을 왔다. 나다우 아니면 후볼인가? 나다우 아니면 뜬구. 김 is under it. 나이스. 2 어, i e 오, 핑크가잘어울린 남자. <laughs> 왠지 만약에 나혼자 친다가 나오면 왠지 김동현 선수 포수할 것 같지 않아요? 그 축구도 꿀키파하고 왠지 포수할 것 같아요. 뜬 공만 잡네. 오. 어. <laughs> 준비 자세 좋 m 요 i m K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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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i 1 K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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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m Kim, 자 와일드카드 최종수거 3대2로 샌델고 파드레스가 승리로 마무리되었고요 이렇게 되면 l l 가저스라 붙죠 아 뱀기 선수 <laughs> 신났어 신났어 자 와일드카드를 꺾고 다저스 타이밍으로 날아왔습니다 내셔널리그 디비저 시리즈 1차전 LA 다저스 대샌이고 다저스 선발 투수 바우어 1회 초2 4 1로 상황에서 네미킹 이야 그 멜로스 셔 3진 4회 초 2대1로 뒤지고 있는 상황 아... 야, 기가 막히게 떨어졌는데. 자, 늦회초 서두타지 아직 2대 1이야. 자, 안타가 없는 거는 더 무서운 거죠. 왔다. 아우. 잘 아, 맞았는데 유격수 정면으로 가서 땅볼. 뭐뜬공 아니면 나다오시겠죠 뜬공 야 포즈... 재미가 없다 바꾸자 포지션 바꿔야겠다 2차전부터 포지션 바꿀게요 쪙 야야 <laughs> 아 장담 좀 쳐봤어요 아 8회 초, 오! 역전했어! 3대2! 아, 매미김 선수! 자, 마지막 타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흔들어주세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튼! 아, <laughs> 1차전 완전 똥통망 어? 뭐야, 연재 갔어. 자, 11회 4대4. 자, 이렇게 시리즈 첫 안타 만들 수 있습니다. 기회가 왔어요 에이 야 뭐야 1 3회까지 갔어요? 1 3회 5대5? 뭐야 이러면은 양팀 둘다손해 손해잖아 야 오늘 못 타서 뭐한타 <laughs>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오! 아 아유 아웃 자 연장 또 가나? 아, 다져서 이겼네. 아, 최종 스코어 6대5. 아, 장난 아닌데? 피팅겼는데 아, 포스 시즌, 대망의 2차전. 지금 스코어 1승 0패로 뒤지고 있는데, 따라가야지. 아, 포지션은 포수에서 바꿨어요. 포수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자익수였던, 누구야? 좌익수였던 토비팜을 그냥 빼버리고 우리 4번 타자 좌익수 매미킴 선수로 선발 출장했습니다. 와! 1, 4, 1, 2, 2 성공! 매미킴다 뭐야 1위야! <laughs> 다 1위야! 아휴... 아, 왜 이렇게 못 쳐? 자, 좌익수 선발 출장했어요. 이야, 관중들 봐. 와... 어? 야, 잡아, 니가 잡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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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던져. 살아있어 야. 야 이거 방송 나갈 수 있어? 야 이거. <laughs> 야, 홈런 스윙가가뭐 하냐고. 오4대4 따라붙었어요. 7회. 7회 4대 4. 야야 야, 야. 잡을 수 있어. 어디야? 그렇지. 아 이거는 뭐 버튼하죠. 야8회초 동점 상황에서 매미킴. 야 왔는데. 야 실컷 99마이. 사기꾼이. 어, 왜왜 잡았어. 그렇지. 잘 잡았어요. 야 그래 볼네스로 나가자 야 못치면 <laughs> 볼네스로 나가야지 걸어 나가야지 자 있어 일로 우스모 야야야 왜왜 난리야 유니폼 한번 너무 깨끗해서 더럽히려고 슬라이딩 한거 같은데 <laughs> 민망해가지고 약간 열심히 한척아 떴다 돌아가 돌아가 자, 득점 기 i 못살 n the ground over t 니다 그래도 s 루베 o 스 한번 first t 루 m 슬라이딩 first time, the first time, the 한번 r s 어 time, the f Hey, listen, a win is a... 자, 디비전 시리즈. 이렇게 되면 1승 1패, 1, 2차전 모두 연장해서 승부가 났어요. <laughs> 자, 내셔널 디비전 시리즈 3차전. 연장해을 거예요. 1승 1패. 이제 우리 홈으로 왔습니다. 야, 커쇼 나왔다. 자, 우리 매밀김 선수 커쇼 공을 잘 공략을 할수 있을지 자, 지켜보자고요. 야, 우리 매미킴선수 2회초 선두타자로 선수 나옵니다. 영할, 영할. 아, 타율 앞뒤로 바꾸고 싶네. 자, 투2투 야! 왔다! 아, 뜬것같아어 <laughs> 아, 괜찮아. 자, 그래도 홈런 이후에 정말 타구질 좋은 타구 나왔어요. 느낌 좋아. 자, 타율은 점점 땅 속까지 <laughs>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끌어올리면 돼. 야 좋아. 그렇지. 자 오늘도 1 슬라이딩. 오 오. 에이 안 되지. 파이터의 반사신경인데. 오? 아웃이야? 왜? <laughs> 이게 왜 아웃이야? 야, 오늘 느낌 좋고 아유 자 3차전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2승 1패 자 시리즈 4차전 위기에 놓여져 있는데 다시 한번 따라갈 수 있기를 자 우리 선발투수 얼마전에 노이트 노란의 주인공 머스그로브 자, 시리즈 13타수 1안 차. 말이 아, 안나오는 그런 성적 <laughs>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3차전에서 살아났으니까 자이 기세에 계속 몰아서 가볼게요 어? 들어갔어? 뭘 아니야? <laughs> 연계한다. 연기, 우리 매미 캡. 자, 3MR 수비. 아, 이게 난이도가 제가 난이도를 호러브 페임으로 진행하거든요. 근데 이게 포스트 시즌에는 좀이 실력들이 올라가나? AI가? 왜 이렇게 더 빡세지? 아, 진짜로, 뭔가 더 맞추기가 힘든 것 같은데? 2-2, 진짜 2, 3로. 오! 아, 그래도, 점수 됐지? 아, 아쉽게 이루 땅볼 갔지만, 희생타로, 1점 했어요. 야, 동점 만들었구나, 귀엽고. 자, OMR, 1, 3로 상황에서.

자 아, 6대3으로 이제 앞서고 있구요 이야 어우 스윙에 자신감이 붙었어 네. 그렇지만 경사. 네. <laughs> 아 괜찮아 뭐 홈런 쳐줬으니까 아 이겼다 자 이렇게 되면 시리즈 2승 2패죠 정말 매 경기가 엄청 타이트하네요 플레이오프 게임은 우리 매미김 선수 아닐까 야, 아, 인터뷰하러 가자. 하하, <laughs> 인터뷰한다. 아, 어리, 어리둥절 하면서 첫 인터뷰. 네, 뭐, 매경게임, 잘 있었구요. 뭐, 항상 그래왔던분입니다 아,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디비전 시리즈 대망의 5차전. 야 이제 피할 수 없는 그런 승부가 왔습니다. 프라이스가 드디어 나왔구나. 아 다저스 선발진이 진짜 미쳤구나. 무슨 쉬어가는 그런 선발이 없어. 어 뭐야 우리 1점 냈구나. 자, 1회부터 1대 0. 아 투아웃에 이제 맨 미킴 나왔어요. 들어와. 아, 아, 잘 봤다. 나이스 볼렛. 다시 들어가자. 오, <laughs> 어, 지금 1회 말 2, 3루. 2, 4, 2, 3루에. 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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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이야>, 갈랐다. <laughs> 야, <이야>, 역전. <laughs> 오? 야, 넘어갔나 봐. t o the track to the wall. o n into the home l a t e 오데 이거 내자본 아니야. 저는 수로피를 드는 우리 매미킹 선수를 상상을 했는데 조기 종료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2회 오데이니까 그래도 아직 희망을 잃지 않을게요. 어이짜 아구가 나봐. f i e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이거 뭐, 야중이, 김동현 컨텐츠 빨리 그만 끌라는것 같은데? 야, 때데때 어디야, 어디야? 그렇지. 자, 8대3, 6개 초. 오늘 1타에서 무한타. 야, 야, 빠졌다. 야, 안타. 자, 오늘 두 번째 출로, 매미킴 홈런 하나 쳐주라. 제발. 야, <웃음> 야, <웃음> 야, 니네 이 빠따 맞을 준비해. <laughs> 아, 아 다저스가 삼승 2패로 내셔널리그 챔피언십으로 올라갑니다. 아꿀 보기 싫어. LA 다이거스 다이버거라이. 아 사실. 이번 컨텐츠의 포인트가 뭐였냐면은 김동현 선수가 너무 잘하면 말도 안되잖아요 일부러 못한겁니다 아시죠? 자 그럼 김동현 선수 매미킴 선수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타격 연습을 하러 갈게요 안녕히계세요